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대학교 구육학번 졸업생이고 현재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미래형동물자원센터에서 발생공학을 연구하고 있는 책임연구원 송봉석입니다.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생식세포의 연구는 초기 배아의 발달, 분화, 사멸 등을 연구를 하고 있고, 또한 모델 동물 개발을 위한 첨단 바이오 분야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대구대학교 난임의료산업학과는 생식세포 연구 분야에서 최고의 역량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학과 역량을 바탕으로 한 학부 생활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제가 소속된 정부 연구기관이나 다양한 생명공학 분야로의 진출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 최초의 학과, 생식세포 연구의 최고의 학과, 대구대학교 난임의료산업학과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